고양이도 있고 라떼도 있고 그런 거야? 우와, 셰퍼 진짜.
코아루 우동? 이거 아니야?
어, 먹을래?
아, 나 초밥 먹고 싶은데? 너무 맛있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배고파서 배고파서 우리는 지금 다 먹을 수 있어.
그러니까 그 맛에 맛있고 맛없고 차이가 크지 않대.
어, 사람 되게 많다, 이미.
와,
이미 많아.
소바야?
이미 야 이미 포화야.
이미 그러니까. 우리, 나는 지금 우리가 첫 번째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이게 뭐야?
다른 엄마 다른 사람 있잖아.
이게 오리고리다.
다른 프로에서 온 사람.
이게 뭐야? 어, 추워.
가보자.
너무 춥다. 어머, 여기, 여기 좋아. 아빠 좋아, 사진.
뭐?
내가 좀,
아, 진짜 애들도 너무 하는구만.
아, 사진, 사진은?
어.
하나, 둘, 셋. 이게, 이게 다 아빠, 아빠는 예지.
오.
<laughs> 예지. 스누피.
아, 배고프다.
어, 어, 맛있는 냄새 난다. 좋아, 좋아.
어?
똑똑이 똑똑똑똑똑 똑똑똑이 똑똑이
어.
다 기다릴 것 같아.
똑똑똑똑똑. 사람 겁나.
꽃이?
아, 상관없.
정신 차리세요.
<laughs> 어이가 없네.
우와, 이거 봐봐. 이거 신기해. 어머, 여기, 여기 너무 신기해.
일단 우리는 밥 먼저 먹어야 돼.
응.
밥 먹은 다음에 천천히 봐.
응.
우리 가족 알지?
응.
밥 안 먹으면 승질 내는 거. 겁나 승질 내. 그래서 나는 무서워서 일단 밥을 먼저 먹어야 돼, 우리 가족은. 무조건 밥. 나중에 이런 말까지 들어. 아니, 뭐 먹으러 온 거 아니야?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여기도 뭐 그렇게 이런 게 있네. 많이 추워?
괜찮아. 나 이거 엉덩이 싼 거랑 안 싼 거랑 천지 차이다. 봐봐. 바지, 바지 하나 더 입었어. 좋아. 덕덕이가 너무 많아.
어.
덕덕이. 이게, 이게 다 아빠, 아빠는 예지.
오.
<laughs> 예지.
<laughs>
예지, 예.
기다릴 것 같아. 많이 된다. 정신 차리세요.
어, 여기도 이런 느낌이구나.
아, 동물원인가 봐.
일단 우리는 밥 먼저 먹어야 돼. 나중에 이런 말까지 들어. 어, 먹으러 온 거 아니야? 그렇게 이런 게 있네.
그거 어디선가 그 우리 막 유튜브에서 여기 먹어보라고 여기 어, 이 간판 본 거 같아.
그랬어? 몰라 나.
뭐 이런.
후인. 유. 가스, 가스, 돈가스, 패스.
아, 주아 돈까스 싫, 주아는 소바라는데.
아, 카츠는 아니야.
조바가, 근데 소바가 뚝뚝 끊어진대. 그거 어디야? 몰라. 어딘지 몰라.
아니, 아니, 아빠 지금 나한테 줘봐.
봐봐, 좋아요. 샤워.
소바 정점, 소바 이즈미. 소바 이즈미에 가야 돼. 만주 가게. 잠시만. 그러면은 이렇게 가야 되잖아.
야,
아빠, 우리가 그러면
돼 있어. 아, 우동 아깝다. 우동 먹을 먹.
소프트크림, 어, 이거. 이것도 이제 너무 달다고 막 그랬었어.
여기가 어디야? 여기 어디지?
어디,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옆에 있잖아.
이거 어딘지 못 찾겠어.
아, 소바?
아니. <laughs> 그냥 그 쭉쭉 가는 거야. 어, 인생이 있어. 아, 우동 아깝다. 우동 먹을 먹고 싶었는데.
어, 이런 거. 나중에
어,
감자?
드리자.
그래, 그래, 그래. 알았어.
저거. 맞아, 꿀불 소프트크림. 어, 이거.
뭐야 이거? 고구마칩이래. 고구마칩. 어, 고구마칩.
여기 벌꿀 봐봐요.
죽전, 죽전.
봐봐요, 여기 벌꿀 아이스크림 안을 수 있어. 봐봐, 여기 벌꿀 봐봐요.
그 뒤에요. 어딨어? 벌 어딨어 벌꿀이?
벌꿀 아이 소프트 아이스크림 이렇게 가야 돼.
아. 끝, 끝에 가서 껐는 것 같아. 소바 이지 뭐야?
이즈미. 소바 이즈미.
여보, 나 이거, 이게 어울려. 이게 어울려. 이게 어울려. 나 하나 너무 추워서 해야겠어.
어.
아, 근데 너무 질이 안 좋다. 밖에, 나- 밖에 가서. 저 질이 너무 안 좋지. 아까 그거. 딱 여행용 한 번 쓰고 버릴 맛.
음. 니코.
여긴 별, 뭐가 없어 보이는데? 이대로 가자.
이러면 닭꼬치 집에 가자. 아까 그거 지나왔나 보다.
어, 근데 엄마 딴 사람 우동소바 하는데 딴 다른 데도 있어.
그래서 밥을 먹어야 어, 알았어. 밥을 먹어야 되지 않을까?
이나 오빠 이나칸 이나칸 이런 데.
간식을 먹는 거야.
어디?
아이스크림 먼저 먹을래?
어.
당근 완전 없는.
아, 딴 데부터 너무, 아, 저거 있다. 소프트 아이스크림 하나 살까?
어, 사서 먹어.
아, 미안한데 나 밥 먹고 먹을 거야.
밥 먹기 전에. 주아 밥 먹기 전에 단 거 한번 먹여봐. 어?
벌꿀 나 벌꿀 벌꿀 아이스크림 나 밥 먹고 사줘.
어? 밥 먹고 먹어야 제맛이지.
나카스 가라야케 점도 있는데 가라야케는 싫다며.
어, 상관없어.
어?
가라아게로 가자. 가라아게로 밥이랑 같이.
뭐냐 여기?
많이 못 먹어 가라.
어, 이거는 간식이야, 간식.
좋아요.
어, 오빠 여기 밥집 있다. 드디어 발견했어.
여기?
밥, 아, 밥이 아니야. 밥이 아니야. 우동, 우동 가자. 야, 먹어, 그냥.
우동 우동
야, 야, 우동, 우동 먹고 또 먹자. 몰라.
많이 기다려야 될걸? 여기 뒤에 있어, 기다려야 돼.
나오면 찍고 안 나온다.
그럴까? 알았어요. 가서 가서 하게 놔두자.
오케이.
모르잖아 잘.
그럼 이거 하고 조 한 개?
음, 음.
아, 이거 네 개. 동전.
자책해.
왜 이래?
좋아 이거.
그 내가 젓가락.
어, 잠깐만. 그러니까. 저기요. 젓가락 하나씩. 엄마 하나씩 하나씩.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엄마랑 아빠랑 하나씩. 엄마 잘 찍어요. 공항 사진으로.
저 손 좀 잠깐만 치워줘. 미안한데. 됐어.
먹어봅시다.
손 치우는 손 안 치우는 게 오히려 부자연스러워서 안 예뻐.
자기야, 짠!
아, 먹어볼게. 어떤지.
진짜 맛있다.
뭐가?
이거 먹어. 음,
그냥 먹을만 해. 좀 짜, 좀 짜긴 해.
음 되지 뭐.
어.
우동 원래 짜자, 짜다고 가이드님이 얘기했잖아.
음.
그래가지고 물 좀 넣어서 먹어.
음.
하면 백 퍼센트 아니야.
왜 짜냐? 모든 일에 자, 열, 열심히 하고 잘하는 주아야. 너는 왜 이걸 하나 못 먹니?
아니야, 주아가 춤도 잘 추고 얼굴도 예쁘고 몸도 날씬하고 얼마나 잘하는 게 많은데. 그리고 지금 이 면치기 하는 거 봐봐. 얼마나 잘 먹는데. 그리고 얘보다 편식 심한 애들은 진짜 말도 못해. 얘는 정말 잘 먹는 거야. 최고야. 닭다리 스낵 맛이 나.
아, 월요일에 나야.
하나씩 하나씩 해.
돈 없잖아, 일본 돈.
엄마 있어 돈.
아, 그래?
아빠 줬어. <clears throat> 엄마 너무 귀여워.
합리적인 프라이스? 여기다 뭐, 뭐 보고 날 거야? 그냥?
가다가 카페나. 이거 봐봐.
굉장히.
아, 미안해. 돈 터치. 아, 이거 만들지 마.
비싸 되게.
이걸로 이렇게 만드는 거야. 어, 비싸네.
분위기만 보고 올까? 어!
뭐라고? 화났어, 그래서? 어, 여기도 있다.
까지는
Food hot spring.
한번 가볼까?
어, 어, 괜찮은 것 같은데? 가볼까 말까?
아, 쇼핑하고 싶대.
어?
뭐야, 주아가 쇼핑하고 싶어.
쇼핑하고 싶대?
하다가 좀 지키 호수는 봐야 될 거 아니야.
아, 키티 뭐 하는 거 있대.
그래, 여기까지 왔는데.
오빠 근데 몇 시야 지금? 우리 두 시까지 가려면은.
열두 시 이십 분, 이십.
응. 우리 잠시만요.
또, 이거, 이거 얼마냐? 봐봐.
아니야, 자, two shot, two shot. Two shot. 아, 잠시만. 만족, 만족.
팔백 엔이네.
팔백,
팔천 원.
팔천 원.
아, 조, 주아 조심해, 여기 그릇 있어서.
주아 마음에 드는 목줄을 골라. 내가 타육해. 당신 너는 나, 나만 했더라고.
어, 여기 산리오도 있어.
어디 있어?
네.
알았어, 사. 너 꽂힌 거 같아. 봐봐. 자, 사. 요거 사고 싶어? 블랙 스티커. 이거 이쁘다. 근데 이거 캐리어에, 내 거 캐리어 하얀색에 붙이면 이쁠 것 같지 않냐?
들어간 거 먹겠어?
어어어.
한 개?
어. 첫 번째. 꿀 들어간 건 안.
This one.
하나만 시켜, 하나만. 어, 어, 예, 오케이, this one.
하나만? 아, this one. One.
오, 네.
いきますよ。
스탑. 오, すごい.
오.
出来上がりです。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우.
봅시다. 먹어보세요. 달지?
많이 달지?
많이 달아 보여. 한 입만 뺏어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잘라줘.
잠깐만 주워. 이거 이거 쇼츠 쇼츠 쇼츠가 안 돼.
달지?
많이 달지?
많이 달아 보여.
아빠가 이것도 샀어요. 캔디.
좋아요. 이따
왜?
갔다 와서.
시간 없을 것 같아.
어딘데? 아, 산이 너무 좋다, 그치? 저게 또 반으로 갈라져가지고 되게 오묘한 맛이 있어, 그치?
음, 산 이쁘다.
초록이랑 단풍이랑 되게 따, 따, 뭐지?
그리고 우리나라는 지금 <clears throat>
되게 웃겨, 되게 딱 반으로 갈라져가지고. 오빠!
아, 차 너무, 차가 너무 작으면.
차 온다, 오른쪽으로. 진짜 조금 소소야. 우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빨리 못 가요.
아, 지금 한 시도 안 됐는데 뭐 이렇게 가재?
아니, 그게 아니라 시간.
그러니까.
어? 옛날에 그 딸내미가 아니야.
아빠 허리 아작나.
이미 아작 나고 있고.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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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야.
끝까지 업히는 거 보소.
<laughs> 야, 진짜.
야, 야, 장난치자. 여기, 여기. 너무 위험하다, 여기. 조심해.
뭘 위험해.
초아야, 조심해. 하지 마.
뭘 위험해, 이게. <laughs>
어, 안 위험하다. 이거 저기 너무 이렇게 됐는데 뭐 난간도 없고 저거 좀 아닌 것 같아.
괜찮아. 얘가 그 정도로, 어, 카페다. 카페 저거 갔다 오면 되겠다. 요 앞에도 카페 있다.
카페 가자.
그거 안 가고 그냥 카페 가?
아니, 화장실도 들려야 되고, 주아 발목 아프잖아. 어, 그래서.
아유, 차 있나 보자. 어디 앉아? 여기?
잠깐 붙어, 붙어, 좋고.
저기, 여기. 딸내미는 뭘 그렇게 봐요? 에? 이 뭐고? 이게 뭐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찍어야 된다고. 어, 이거 되게 이쁜데?
알겠어요.
오, 뭐가 있어? 밑에? 되게 할래? 얼음 먹으려는 생각이 전혀 없었어, 있었어. 드세요. 맛있네. 야, 멋있다. 어, 여기 잉어 있어, 잉어. 잉어가 엄청 크네요. 어, 잉어가 두 마리나 있어. 세 마리, 네 마리. 이야.
아이,
일로 오세요, 엄마. 어, 하늘도 너무 이쁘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늘하고 이게 근데 봤던 거랑 똑같아. 저로 가보자. 저 엄마 그거 끼고 다녀. 어, 이거 뭐야?
당연한 게, 저 쓸데없는 당연한 게
어, 이게 뭘까? 왜 사람들이 겁나 기다리고 있어.
그래?
이게 뭘까?
이거 뭐 마시게.
그림자도 찍고.
아, 그림자도 찍어? 어. 그래, 아빠 찍어.
이게 뭐야?
같은 경우는 시간이 제한되어서 한 그릇 먹어라.
아.
어, 한 그릇 먹어라. 야, 여기, 여기, 여기. 바로 하나 먹어.
이게 미안하지만 아, 이 지역에 와서 놀러 와서 하면은 할 수는 있어.
그렇지.
근데 우리는 버스 투어로 왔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어, 안 돼, 안 돼. 그 시간으로
탕후루?
어, 조그만 거 있더라고.
아, 우산이구나.
어, 어, 어,
Tax free가 되네. 저 오만, 그러니까 오만 원 이상 사면.
어, 어. 어? 주아랑 구경 천천히 하고 올래? 나는 그냥 화- 화장실에 가서 전화할 테니까.
아니야. 아.
아빠 제
어, 지금 우리 버스 여기야?
아니야.
어, 버스 정류장이 많이, 많이 있나 봐.
어, 많다니까.
그러게, 헷갈리네.
엄마 뭐 멈춰.
그게 제일 맛있다는 거야.
오케이.
기준으로 해서 정면 지금 나무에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요. 산에 이렇게 골짜기에 보면은 흙 앉으신 분들이 안 보이시면은 조금 있다가 우선 지금 보면은 수증기 올라오는데 보면 전혀 나무가 없죠. 저기가 이제 지열이 높다 보니까는 저렇게 이제 현상.